러브라이브 선샤인님, 주호 뭐행? 나, 나 뭐하고 있지?
좋아, 카메.
밥 먹고 야식 먹고 자야 돼. 근데 원래 벌금이랑 휴대폰비랑 해서 당장 나가서 일해야 되는데 일자리를 구해야 되는데 배그, 저 배그 안 해요. 그리고 방송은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정확히 말하면 방송 자체가 재미가 없다기보다는 이준 때문에 너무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벌금 왜 내야 되는지 모르겠고, 그리고 더 화나는 건 당장 나가서 닥치는 대로 돈 되는 거 다 하고 싶은데 내 생각대로 안 되네. 나는 시간 약속을 어긴 적이 없는데 왜 자기들이, 그러니까 아, 이 시골 사람이라 그런지 의사소통 자체가 너무 힘들고, 아, 그냥 문제 삼지 않으면 문제가 안 되긴 하는데, 근데 대한민국은 너무 그래요. 저는 어, 짜증나요. 이 우정, 우정이라고 생각해서 짜증, 짜증나요. 그리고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짜증나 그냥. 단체 생활이 어려운 건 아닌데 저는 아무 사건, 아무 사건 사고 없이 잘 지내거든요. 그러니까 아 뭔가 자기들만의 어떤 걸 함부로 들이미는 게 너무 정신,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요. 내가 왜 벌금을 내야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이런 말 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으니까. 아니 나가서 일을 해야 돼요. 이천이십사 년에 이천이십사 년 일월인가? 거의 일 년 구 개월이면 거의 이 년 가까이인데 그 이 년이면 애초에 이주훈이랑 이주훈이 내 인생에 없었으면 내가 왜 이런 애 때문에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아야지? 나는 내 입으로 이주훈한테 이주훈이라는 사람과 어울리고 싶다고 한 적이 없거든요. 그냥 우연히, 우연히 살면서 얼굴과 이름을 안 사이지. 아, 짜증나. 정신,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 당장 나가서 일하고 싶은데 아, 한국은 너무 살기 힘들어요. 그리고 대한민국 사회 너무 눈치 보고 사는 게 너무 피곤해. 할 말 있으면 카메라 앞에서 얼굴 까고 했으면 좋겠는데 배그 못해요. 배그 머리 아파요. 억지로 하면 하는데 뭔가 도랄팍님처럼 재밌게 못할 것 같아요. 내 친구도 배그하면 머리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주호 머행. 러브라이브 선샤인님, 저 선샤인 안 봤는데 러브라이브는 봤어요. 아, 뭐 할래요? 아, 아. 배그 할래? 양콩님은 잠 안 자요? 양콩님은 잠 안 자요? 그리고 뭔가 괴리감이 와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새벽 감성에 젖다가 다음날 아침 멀쩡하게 하루를 맞이하기도 하듯이 현실인지 이상인지 어떤 날은 내가 그림을 그려서 기억력이 엄청 좋은, 좋을 때도 있고 어떤 날은 그냥 생각 없이 누워있고 싶고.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괜히 뭐 한답시고 나서는 안 좋더라고요. 잠 안 자요? 양콩님. 도파 형님이랑 한동숙님은 막 삼천 명, 만 천 명 모으는데 저는 인지도가 없어서 그런지 아니면 워낙에 성격이 너무 근데 저는 진짜 착하게 살았거든요. 근데 어떻게 인간이 혼자서 다 할 수 있어요. 그냥 그러려니 해. 그리고 이것도 짜증나는 게, 그, 아, 진심으로 불을 켜면 기분이 좀 나아질까요? 근데 기분이 나아진다고 돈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기분은 그냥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나아지거든요? 그리고, 아, 진심으로, 아이엔, 아, 얘네만 생각하면, 뭐, 아, 누군, 아, 아, 원래, 원래 계획은 이게 아니었어요. 아, 짜증나. 짜증나, 그냥 짜증나. 아, 진심으로 짜증나, 진짜. 내가, 제가, 아, 인간관계가 너무 피곤해. 저는 연애를 해본 적이 없지만, 왜, 아, 생각만 해도 짜증나. 같은 학교에서 만난, 우연히 알게 된 애랑도 이렇게 안 맞는데, 아, 그리고, 미리 좀 말해줬으면 좋겠어요. 미리 좀. 그리고 그것도 짜증나요. 아, 진심으로, 아. 근데 짜증나요. 저는 술도 안 마시고, 그리고 저도 카메라 끄고 하려고요. 원래는 그냥 의식의 흐름으로 뭐라도 하나 유튜브에다 찍어다 올리면은 될 줄 알았는데, 긴 영상은 못 올려서. 그리고 나도 캠 꺼야겠어. 생각보다 그 개인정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원래는 몰랐는데, 원래는 몰랐죠. 저는 그냥 한국 사회가 너무 싫어요. 그냥 날 때부터 기질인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음, 팔로워가 사십육 명. 근데 아마 눈팅 계정이겠죠? 나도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뭔지 모르겠네. 뭔가 이게 무슨 이게 나도 내가 이렇게 사는 건지 모르겠네. 외로운데 또 외롭다고 해서 지구의 육십억 인구를 다 친, 친구로 지낼 순 없잖아요. 다 감당할 만큼 내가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최대한 오래 알고 지낸 친구들은 근데 또 편한 사이는 또 편해서 굳이 서로 신경 안 써요. 그리고 꼭 그 필요한 사람은 떠나가고. 아, 제 계획은 이게 아니었어요. 이주훈을 유튜브, 이주훈, 이주훈, 이주훈 때문에 모든 게 망가졌어. 평생 저주할 거.